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제 인생 두 번째 배스 낚시를 하러 수도권에서 가장 가깝고 가장 크다는 이동저수지에 왔습니다. <laughs> 저번에 반팔 입고 낚시했다가 모기가 너무 많이 물려가지고 오늘은 긴팔 입고 장화도 신고 그다음에 모기 퇴치제도 다 뿌렸거든요. 완벽하게 준비했으니까 열심히 낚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입장료는 5,000원 있고요. 낚시할 때 돈 받으러 오시면 그때 드리면 됩니다. 주차는 송전 레시피아 쪽에 주차를 하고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이날 기온이 30도 정도 됐었거든요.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땀이 주룩주룩 났습니다. 위치는 사계절 낚시터 뒤편 왼쪽에서 하고 있어요. 배스낚시 하는 친구가 낮에는 배스낚시가 정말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물고기 입질이 없는 것보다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정말 햇빛에 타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음번을 기약하고 철수했습니다. 송전지 2일차고요. 이쪽은 모차 호텔 앞쪽에 있는 포인트예요. 전날 밤에 비가 많이 왔었는데 잠깐 비가 멈춘 상태거든요. 많은 분들이 와서 낚시를 하고 있으시더라고요. 저도 자리 잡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해가 거의 졌는데 집에 가기 너무 아쉬워가지고 마지막까지 열심히 낚시를 해봤지만 이날도 입질 없이 꽝 쳤습니다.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7월 23일 목요일입니다. <laughs> 오늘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제가 낚시에 미쳐가지고 <laughs> 비 오는 날에 배스 런커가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송전지를 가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치면은 송전지 세 번째 출조인데 저번에 두 번 다 꽝을 쳤어요. <laughs> 저는 대상어종이 잡힐 때까지 낚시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열심히 해서 꼭 낚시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따가 만나요. <laughs>
오늘이 송전지 3일째 출조인데요. <laughs> 비 오는 날 배스가 잘 잡힌다고 해서 왔는데 비보다 바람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그래도 비옷 입고 열심히 낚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전저수지가 엄청 넓은데 이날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laughs> 비 맞으면서 이게 뭐 하는 거지 싶으니까 웃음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laughs> 오늘 완전 완패했어요, 완패. <laughs> 비만 쫄딱 맞고 배스도 안 나오고 오늘은 낚시할 날씨가 아닌가 봐요. 그래도 배스 잡으러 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다른 곳으로 가볼 법도 한데 제가 꼭 송전지에서 배스를 한 마리 잡고 싶어서 오늘도 역시나 이렇게 출조를 했습니다.
물고기가 너무 안 나오니까 이제는 꼭 배스 아니더라도 개구리라도 잡혔으면 좋겠다 이런 심정이 들더라고요. 배스 낚시가 해보기 전에는 이렇게 어려운 건지 몰랐어요.
얘는 뭘까? 얘도 준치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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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가만히 있어봐.
이날 밤에 한 마리 잡긴 했는데 배스는 아니고 강준치였습니다. 강준치는 너무 비려가지고 어부들도 안 먹는 물고기로 유명하죠. <laughs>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우리 잘못이 아니야. 배스는 바다랑 달라. 그냥 있으면 무는 애들인데 이 정도로 안 문다는 거는 그냥 배스가 없는 거야, 여기. 진짜 배스가 없는 것 같아.
수풀 쪽에 캐스팅을 했는데 이때 덥석 뭐가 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감고 있는데 수풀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빼냈어요. 빼내서 다시 감고 있는데 아, 이거 물고기 잡혔구나.
이러면서 감고 있는데 갑자기 가벼워지더라고요.
아니 저기 와가지고 저기 풀숲에 걸려가지고 빼냈는데 물고기가 빠진 것 같아. 물린 것 같았는데 이번에는 딱 떨어졌을 때 딱 문 느낌이었어. 이번에 나 진짜 잡은 줄 알고 와이씨 역시 인생은 포기하면 안 되는 거야 막 이러면서 진짜 잡았었던 것 같은데 딱 여기 오는데 풀에 걸려가지고 빠지면 안 돼서 이렇게 했더니 빠지더라고. 짠! 여러분, <laughs> 제가 장마철에 배스를 잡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송전지에 6일 내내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출조를 했거든요. 그런데 물고기를 못 잡았어요. 배스가 정말 어렵습니다. 다음번에 더 열심히 공부해서 다른 곳 가서 꼭 배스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꼭 물고기 잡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매일매일 나왔는데 결국은 제가 쓴맛을 봤습니다. 다음번에 꼭 잡아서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힝.